K-BASEBALL SERIES 체코전부터 일본 원정까지 그 무대에서 빛난 건 바로 삼성의 젊은 사자들이었습니다. 이번 시리즈엔 무려 삼성 선수 다섯 명이 대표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태인, 김영웅, 김성윤, 그리고 신예 배찬승, 이호성까지 삼성의 현재와 미래가 함께 뛰고 있죠. 체코와의 이 연전에서 김영웅은 첫날 삼 타수 일 안타, 김성윤은 둘째 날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활약, 배찬승과 이호성도 나란히 일 이닝 무실점으로 삼성의 투타 균형을 보여줬습니다. 대표팀 에이스 원태인은 일본 도쿄돔 원정에서 컨디션을 점검할 예정. 류지현 감독은 무리 없이 준비시킬 것이라며 에이스를 아끼는 중입니다. 삼성의 젊은 사자들, 이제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가을 야구의 주역에서 이젠 태극마크까지 달며 미래가 현재가 된 세대교체의 중심에 섰습니다. 김영웅의 집중력, 김성윤의 스피드, 배찬승과 이호성의 패기, 삼성의 내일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피크성이 전하는 젊은 사자들의 대표팀 스토리.